예, 안녕하세요. 한국어 원어민 Chuck입니다. 어제 제가 그 인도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어 공부 말고 조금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제가 이 완성도가 다소 떨어지는 영상들을 유튜브에 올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일종의 그런 과정인데요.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말이 있죠. 영화 쿵푸 팬더의 대사로도 나왔고, 뭐 코카콜라 회장님이 2006년 연설 화두에서 했던 말이라고 하는데, 이런 말이 있죠. There is saying, yesterday is history. 어제는 지나간 역사이고, tomorrow, the future, 그러니까 미래를 말하는 거죠. Tomorrow is mystery. 미래는 수수께끼처럼 알 수 없다. 미스테리다. I think that's why we learn and try to read history. 제 생각에는 그게 우리가 과거라고 해석될 수도 있는 역사를 배우는 이유인 것 같아요. 역사를 배우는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아요. And prepare for the mystery. 그리고 다가올 거는 분명하지만 알 수 없는 미래를 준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또 이런 말이 있죠. Present is gift. 현재는 그 선물이라고 하잖아요. Present, present네요. Present. 근데 live the gift. Enjoy the present. Present. 현재라고 쓰여진 gift, 기프트콘 할 때 그 gift, 현재라고 쓰여진 선물을 온전히 살고 그 순간들을 moments, that moment를 enjoy 한다는 거죠. Carpe diem, carpe diem, 뭐 YOLO, YOLO, YOLO 이런 말들이 생각이 나는데, if we don't live the present fully, What's the point? What's the point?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완전하게 즐기지 못하면, 제대로 충실하게 살지 못한다면 What's the point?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잘 안 되네. Yes, he's right and wrong. 그 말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는지가 중요하죠. 모든 것은 의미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니까요. 제 생각에는 all we have to do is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낭비하지 않고 not don't wasting our time and time consuming, not time consuming 하고 즐기는 게 that's the matter. Enjoying, live, present. 그래서 물론 그 이제 과거를 배우고 미래를 준비하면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죠. 그러니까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actually I'm Mr. Lee. You can call me both Miss Mystery or Mr. Lee. 제가 미스터 리거든요. 이제 <laughs> 그래서 그 인도 친구랑 어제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요. 아, 인도 사람들이 좀 똑똑한 것 같아요. 아마 history를 많이 좀 다들 공부를 한다고 해야 되나? 많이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책들을 이런 걸. 대부분 보통 인도 사람들이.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영어 공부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언어든 어떤 것이든 한 가지를 잘 하게 되면 다른 것도 좀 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막 5개 국어, 6개 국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천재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를 어느 정도 잘 하게 되면 다른 언어를 배울 때도 어느 정도의 방법을 터득했기 때문에 첫 번째 좀 힘든 고비를 나름의 그 고비를 극복했기 때문에 그 다음 언어 뭐 또 다른 것들을 할 때도 그 인내심을 가지는 거죠. 어느 정도 선에서 내가 이게 될 거라는 걸 대충 감을 잡고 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통 저도 좀 <laughs> 그랬는데 영어 공부를 이렇게 잘하고 싶어서 뭐 발음책도 여러 개 사보고 문법책도 수도 없이 사고 뭐 다양한 방법들 학원은 안 다녔지만 거의 그 뭐 다양한 방법들을 정말 많이 찾았어요. 책도 사고 인터넷도 영화도 보고 뭐 하는 거 남들이 하는 거 다 해봤어요. 다 해봤는데 좀 인내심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내가 잘 되기까지의 과정에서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다시 통으로 날아가고, 물론 처음부터 시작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 시간이 좀 시간 낭비가 되어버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좀 방법을 찾아다니는, 뭐 이 강의만 들으면 바로 내 영어가 는다. 아니면 이것만 하면 내가 갑자기 엄청나게 실력이 쌓인다. 이런 거 조금 지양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인풋이 많아야 자기가 아는 만큼 들리고 아는 만큼 말할 수 있거든요. 아는 만큼도 사실 말하기 힘들죠. 왜냐면 자기가 들어서 이해할 수 있지만 그게 입 밖으로 나오려면 또 연습을 나름 또 해야 되는 거잖아요. 특히 영어, 언어 같은 거는 제2 언어니까 저희한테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들이 참 많이 들었어요. 어제가 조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미국인 친구도 그 from Utah, 유타에서 온 미국인 친구도 2명 사귀었거든요. 뭐, 그 친구들도 참 대단하더라고요. 나이가 참 어린데 생각이 아주 깊고 많은 얘기를 했어. 한 시간 반 정도 얘기했나? 한 2시간 동안 얘기를 거의 쉬지 않고 했었는데, 처음에는 서로가 그냥 뭐 나는 한국어 가르쳐주고 자기는 영어 알려주고 이런 <laughs> 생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으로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대화에 너무 집중을 한 나머지 제가 한국어를 가르쳐줘야 된다는 사실도 까먹고 있었고 걔들도 영어를 가르쳐줘야 된다는 사실 그냥 까먹고 그냥 거의 근데 사실 좀 영어로 거의 대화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저는 영어가 좀 서툴긴 하지만 그 친구들은 한국말을 어느 정도 잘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영어처럼 이렇게 팍 빠르게 이렇게 자기 감정이나 이런 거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조금 그래서 그런지 뭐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국어를 거의 안 해, 말을 거의 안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뭔가 제가 한국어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 한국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렇게 공부한 시간이 길지도 않은데 그 친구가 얘기하더라고요. 뭔가를 좋아하면 그리고 또 목표가 있다면 잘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다고. 그렇죠. 바꿔서 말하면 뭔가를 싫어하거나 뭔가를 하고 싶지 않은데 내가, 그리고 그거에 대한 특별한 목적 의식이 없는데 그걸 좀 잘하게 되기는 좀 쉽지 않겠죠. 오늘은 그냥 뭐 영상 사실 뭐 시간에 제가 시간 짧은 영상도 여러 편 올렸고 조금 긴 것도 터무니없이 긴 거 <laughs> 그런 것도 올렸고 많이 올려봤는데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제가 시간 관계없이 상관없이 신경 안 쓰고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좀 진지한 얘기라서 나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저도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 친구 이름 중에 미국인 친구 중 한 명 이름이 그 친구가 그렇게 말했었어요. 자기가 좋은 일을 하고 이런 봉사활동도 하고 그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했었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처음에 엄청 더운 여름에 그래서 근데 엘리베이터도 고장이 나고 막 어떻게 해서 그 토마토 소스? 토마토가 자기 몸에 완전 다른 사람이랑 부딪혀가지고 그걸 배달하고 막 이렇게 병원에 가서 하는 과정에서 온 셔츠랑 이런 게 더운 여름에 그게 옷에 다 범벅이 돼버렸다고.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진짜 끔찍했을지. 그때 그 친구가 얘기하더라고요. What am I doing here? What am I doing? What's the point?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무슨 의미가 있지? 이게 지금 내가 그런 생각이 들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그때가 자기 어떻게 보면 아주 기억에 남는 일이었는데 최악의 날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 순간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거기 같이 일하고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은 자기한테 옷도 새로 사주고 어떤 분은 또 씻으라고 해가지고 자기 <laughs> 화장실 가가지고 셔츠를 씻어 당연히 안 지워지겠죠. 다 씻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떤 분은 자기한테 옷도 사주시고 또 다른 분은 뭐 집까지 또 자기 사는 데까지 태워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아, 네가 좋은 사람이라서 You're a good person. Good. Decent. 이 말 안 해줬네? 해줬어야 되는데. Decent. You're a decent man. 네가 그런 거를 진짜 받을 만한 에너지가 있고 에너지를 가지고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옆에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도, 일을 하는 사람들, 같이 봉사를 하시는 분들도 그런 마음을 느끼고 그렇게 해준 거다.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말했어요. 처음에는 최악의 순간이었다고, 최악의 날이라고 생각했는데 동시에 또는 그 순간이, 그날이 자기 인생 어떻게 보면 최고의 날이었다고 약간 좀 너무 그런 경험이 참 돈 주고도 하기 힘든 경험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보다 훨씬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었지만 나이는 어렸죠, 저보다. 생각이 참 바람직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이런 얘기를 제가 뭐 쓸데없는 얘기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아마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뭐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기가 뭘 할 건지, 뭘 잘 할 수 있는지, 뭘 하고 싶은지. 그게 지금 당장 제가 이 유튜브를 이렇게 지금 사실 원래는 저는 어느 정도 준비가 돼서 거의 제가 원하는 만큼 완벽해지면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 완벽하게. 근데 뭐 그냥 즉흥적인 <laughs> 편이라서 하나 올렸더니 이게 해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올린 것을 제가 또 들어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부족한 점이 뭔지도 알게 되고, 그리고 이걸 하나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즐기는 과정, 지금 이 순간을 이런 걸 올리면서 앞으로에 대한 미래에 대한 계획은 있죠, 분명히. 미래를 준비하고 과거를 읽고 과거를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지만 현재를 또 고통스럽게 보낼 순 없잖아요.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에서부터 새로운 것이 좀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내가 영어 발음이 완벽해야지. 내 영어 문법이, 내 영어 구사 능력이 완벽해야지. 아니요, 완벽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의사소통을 할 수 있으면 그 목적을 달성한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더 잘하고 싶고 완벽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거기에 또 시간을 제 나름대로 투자를 하는 거지만 뭐 아닌 분들도 있겠죠. 자신한테 부족한 부분, 필요한 부분을 뭐 제 영상에서는 영어지만 다른 게 될 수가 있겠죠. 이 영어를 배움으로써 해서 영어를 본인이 여러분들이 잘 하게 됨으로써 의사소통을 하거나 듣고 말하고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왜냐하면 지금 많은 대부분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거의 뭐 영어로 얘기하잖아요. 이제 미국어나 영국어가 아니죠. 영어는. 자기가 어떤 전문 분야에서 전문적인 일을 하는데도 영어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외국의 그 분야, 예를 들어서 뭐 요리를 배우고 싶다, 뭐 와인을 배우고 싶다, 뭐 빵을 배우고, 외국의 특정 분야의 그 분야에 유명한 곳이나 있겠죠. 머리를 잘하는 곳, 뭐 패션이 뛰어난 곳 있겠지만 거기 자기가 갈 여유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시간이나 돈이나 이런 가정 형편이 있을 수도 있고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겠죠. 그렇지만 자기가 영어를 어느 정도 잘 하게 된다면 그런 것들을 뭐 외국 사이트 구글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뭐 찾아서 듣거나 볼 수 있어요. 한국어 자막이 없더라도 뉴스도 뭐 빠르게 접할 수 있고, 왜냐하면 외국 뉴스가 다 나오고 <laughs> 한국 뉴스가 보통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뭐 국내 게 아니라 이제 외국의 것들은. 그러니까 그 자기가 얻고 싶어하는 그 정보들이 대부분 영어로, 왜냐하면 다 영어를 지금 공용어처럼 쓰고 있기 때문에 세계 공용어처럼 다 영어로 되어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떤 영상이 자기가 보고 싶은 영상이 올라와도 자기가 영어를 잘 하지 못하면 자막이 올라오거나 뭐 그렇게 그런 시간이 흐른 후에 그걸 또 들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것은 뭐 모든 사람한테 꼭 필요한 것은 아니겠지만 상당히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던 간에 앞으로 점점 더. 그리고 또 지금 한국이 좀 유명해지고 있잖아요. 예전에는 뭐 김연아라든지 연아킴, 뭐 그 특정 뭐 삼성, 뭐 LG, 뭐 특정 이런 말 해도 되나? 이거 brand name 나가도 되나요? 아무튼 특정 대기업이나 특정 우리나라의 유명한 스포츠 스타, 뭐 무비 스타, 뭐 이런 것들 이 좀 <clears throat> 한국을 알렸지만 지금은 뭐 태권도는 물론이고 너무 케이팝, BTS, 뭐 너무 많은 한국의 이런 좋은 <laughs> 이런 뛰어난 그런 사람들이 한국을 알리고 이 워킹 데드 보면 그분도 그 스티븐 연 그분도 그 오브라이언이랑도 같이 나왔었는데 그분도 한국인 혈통이잖아요. 뭐 미국 사람이긴 하지만 그 인터뷰도 봤어요. 저는 뭐 많이 보니까 그런 거 좋아해서.
예, 제 얘기가 조금 횡설수설했는데 그냥 뭐 편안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저도 최근에 큰 깨달음? <laughs> 득도? 그런 걸 좀 얻었고, 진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잘 하고 싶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힘든 시간을 최근에 좀 겪게 되면서, 그거 뭐 프라이버시라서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시간을 겪게 되면서 좀 더 확실해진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뭘 하고 싶고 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지. 그 생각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뭐 얼마 걸리지 않거든요, 사실. 예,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이 있죠. 그렇죠. If there is one opportunity, <laughs> would you guys capture or slept it? Slept it? Like Eminem <laughs> 그런 거 있어요. 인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이건 한 번, 나한테 한 번뿐이 없는 기회다 하면 would you capture? 그 기회를 잡겠냐? 아니면 그냥 그 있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긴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미스터 리, 아, 아니요, 아니요. 저 미스터 리가 아니지. <laughs> 저는 한국어 원어민, 예, Chuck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